안녕하십니까, gunyoungtv입니다. 오늘은 전남 화순에 있는 만연산에 왔습니다. 무등산 국립공원 만연산 지구입니다. 그럼 같이 돌아보시죠.
만연산 주차장이잖아.
대형 주차장이지.
그러면은
만연숲이 여기가 만연사 절이야. 안 가면 여기서 이렇게 가야 돼?
동구리 저수지에서 가서 가야 되나?
나는 여기서 갈 줄 알았지. 이렇게. 여기서 가면 더 빨리 가잖아.
치즈센터 여기 저기 있잖아.
응.
이렇게 가서 치즈센터에서 이렇게 가는 거야.
그래, 내가 그래.
가보자.
만연사.
국립공원 만연산 지구입니다. 지금 현재 지역이야. 가자. 이거 내려오네, 사람들.
스마일리 철쭉공원. 연두리 숲쟁이. 나도 오후에 갔다 와도 되잖아, 운주산. 아, 집에 있으면 답답해.
만연사 오름길 코스.
잘 해놨다 하더라. 어제처럼 끊이지 않고.
소나무는 많네.
그리고, 만연산도 이쪽이다.
이쪽에는 1.5km네.
어.
폭포 산림욕장.
봐봐. 아, 계단이네.
데크가 끝났군. 고생 시작이야?
아니야. 살살 가면 돼.
어등산보다 이거 더 힘들어.
어등산도 길이 안 좋은 데는 안 좋았어.
건강 오름길, 건강 회복길, 우감 연결길. 일단 건강 회복숲으로 가.
응.
자기야 어서 와.
응. 저 이정표까지 가보자.
스카이가든, 우감 연결길, 스카이가든.
왜? 왜 그건 없어?
만연산은 없네.
어.
와, 여기 삼나무 봐라. 삼나무가 엄청 많네. 응?
어.
삼나무가 많아.
아니야, 우리가 길을 잘못 선택해서 와서 그래.
그냥 처음 편안한 길로 갈 거야.
어.
삼나무 멋있지 않아?
응, 멋있어.
쭉쭉 뻗은 게 아주 멋있네. 그치?
응.
심호흡.
하고 있어.
나무는 진짜 멋있다.
어. 좋네. 여기 사람이 많이 써봐라. 이거 우리가 이렇게 천천히 놀면 놀면 가지도 못해. 후딱 갔다 막 쫓기도 가야지. 막 떠밀려서.
나무들 멋있네. 이쪽도 있어.
만연산 치유의 숲이래.
멀리 가야 돼.
하늘길. 뭐 없어. 만연산 정상이라는 말은. 저기 왔던 우리 데크길 그 얘기하는가 보다.
없이도 살아갈 수 있을 거야. 차가운 그대 이별의
하늘숲길.
할 말은 눈물뿐이라서
만연사가 2.2km,
1km.
장불재가 4.3km, 1km, 1.1km,
1km래. 1.1km. 아, 진짜.
1.2km, 장불재까지 못 봤다. 4.3km.
나 장부채까지 갈 생각도 없어.
한 쉬울 줄 알았더니 힘드네.
아, 그러니까. 어등산만 생각하고 왔더니 힘드네.
여기는 계속 오르막길이야.
아니야, 데크길 나올 거야. 데크길 나와라, 오바. 데크길 좀 만들어줘. 데크길이 안 보여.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지 않아?
어,
근제가 2.9km, 만연산이 0.3km네.
여긴가 보다. 어? 어, 여긴가 봐, 여기.
눈 쌓였다.
어.
눈이 안 녹았네, 여기는.
무등산 자락이라서 그런가, 확실히. 여기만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모르겠다.
다, 여기가 만연산이야? 아이고, 나 참.
널 품기 전 알지 못했다.
아이고.
내 몸은 세상 이토록
만연산.
만연산.
아, 힘들어.
찬란한 것을 작은 숨결로
아, 만연산. 만연산.
사람 겁없이 나를 불러준 사랑 몹시도
어떤 거? 저기가 하여튼 저쪽에 백아산이 저쪽일 거야. 무등산. 무등산 저기 군부대 있잖아. 우리 앞에가, 군부대 앞에가 서석대고, 그 다음에 여기가 입석대고, 그 다음에 장불재, 안테나 있는 장불재고,
처럼 네가 내렸다.
커피가 맛있어. 아, 힘들어. 벗어. 멋있네. 내가,
마이크 있어. 여기 전망은 좋네.
어,
전망은 좋아.
널 놓기 전 알지 못했다.
완전.
내 몸은 세상 이토록 쓸쓸한 곳에 고운 꽃이 피고 진 이곳
아, 12시에 출발해서 와도, 아니, 11시 한 50분쯤 출발했나? 차에서? 와도 이렇게 점심까지 오는구나.
거리는 얼마 안 돼.
다시는 없을 너라는
계속 오르막길이야.
어등산 생각하고 왔더니 만만히 편한
계절. 욕심이 생겼다.
저쪽에도 전망 좋아.
너와 함께 살고 늙어가 주름진 손을 맞잡고 내 삶은 따뜻했었다고.
진짜. 다음에는 천천히 갔다 오자. 진짜 날씨 좋고.
단 한 번 축복 그 짧은 마주침이 지나 빗물처럼 너는 울었다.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 아니야?
한 번쯤은 행복하고 싶었던 바람
아, 여기도
얼마?
너까지 울게 만들었을까.
고구마는
모두 잊고 살아가라.
근데 여기도 차가 타고
내가 널 찾을 테니 네 숨결 다시 나를 부를 때
잘 되나? 아, 차가워. 여기다가.
잊지
아니,
아니, 나는 일부러 이런 사람 넓은
않겠다. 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우습게 질투도 했던 네가 준 모든 순간들을 언젠가 만날 우리 가장 행복할 그날 첫눈처럼 내가 가겠다.
너 해도 돼?
너에게 내가
여기가 만연산이야?
응,
만연산. 표지석이 너무 귀엽다. 응?
응.
표지석이 너무 귀엽지 않아?
그치.
무등산 국립공원 만연산 668m.
응.
어?
누가 이걸 그렇게 해놨을까?
이쁘게 해놨어, 표지석이. 그지?
응,
이쁘장하게 해놨네. 만연산자가 진짜 산을 표시했잖아.
응, 응. 당신도 서봐, 내가 찍어줄게.
여기 풍차 봐라, 풍차.
그러니까, 풍차가 막 쌩쌩 돌지?
응. 무등산이 한눈에 보이네.
응.
저기서도 올라오는가 보다. 응?
그러겠지?
큰재에서 저쪽에서 올라오나 보다. 저쪽에 지름길이구나.
내려가.
내려와야지.
응.
옷 챙겨야지.
응.
지금부터 가자. 내려가 보자.
내려가. 얼른 가.
어? 잘 찍고 있는 거야?
잘 찍고 있어.
눈이, 아, 여기는 안 누웠어.
응. 응. 여기가 더 길이 안 좋은 것 같다.
그렇다. 구나.
산에서 미아되는 거 아니야?
뭐라고?
산에서 미아되는 거 아니냐고.
<laughs> 미안. 그럴지도 모르지.
<laughs> 우리 저번에 어디야? 무슨 산?
잘못 들어서,
그래, 지금도 <laughs> 그렇지 않은가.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미아될 뻔했지.
산에서 집 못 찾을 줄 알았지.
여기 능선으로 가는구나. 응? 오른쪽에서 왔는데? 보이는 게 화순시야.
아파트 보이네.
우리가 저수지가 저기, 우리가 저수지에 왔어.
알아. 여기가 더 가차운가?
거기, 무슨 저수지 위에 주차장 있잖아.
동굴이 저수지.
응. 거기서 온 거야. 저 밑에서 온 거야, 우리.
이 길이 더 가차운가, 그러면?
화순시가 하는 건 다 한눈에 다 보이는구만.
산이잖아.
그는 안 나오네?
나오겠지. 바위와 능선이 이렇게 교차할 줄 몰랐네.
그 가는 길 맞지?
모르지?
힘이 없어?
아니?
그럼
천천히 가는 거야.
천천히 가는 거야?
가야 돼?
큰재로 가야지, 큰재. 큰재 1.9km.
사람처럼 멀리 있는 너, 아무리 난 잡아봐도 만질 수 없어. 어둠 속에 꾸는 슬픈 꿈처럼 깨어날 수 없는 사랑뿐이지. 잘못인 줄 알지만 나는 널 갖고 싶어. 멀리서 널 지켜보는 것, 살아있어도 죽음 같은 걸. 떠나가지 마, 나를 버려두지 마.
1.7km, 만연산 0.5, 불감연수길 1.2km.
이 순간만 내 곁에 있어줘.
어디로 갈 거야?
글쎄?
아직 남아있는 내 사랑이 외롭지 않게 너의 눈 속에
아, 산림목장이 밑인데?
뭐 여기 대나무가 이렇게 많아?
나를 담아줘.
도토리 막 떨어졌다.
어?
조금이라도 아주
도토리 있잖아. 일로 올라갔어.
그래, 그럼 일로 가야 돼.
조금이라도 내 맘을 간직해준다면 다시
맞아, 맞아.
3시간 이상 걸었어, 지금.
잃어버린 기억 속에 눈물이 나도 영원히 너를 사랑해.
가자. 가자. 아.
만연사 탐방로. 빨리 갔다 갈 거야?
잘못인 줄 알지만 더 많이 널 갖고 싶어. 멀리서 널 지켜보는 것, 살아있어도 죽음 같은 걸. 떠나가지 마, 나를 버려두지 마. 이 순간만 내 곁에 있어줘. 아직 남아있는 내 사랑이 외롭지 않게 너의 눈 속에 나를 담아줘. 조금이라도 아주 조금이라도 내 맘을 간직해준다면 다시 잃어버린 기억 속에 눈물이 나도 영원히 너를 사랑해.